저는 핑거스타일 기타리스트 김나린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한 30분 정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멋진 기타 연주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여기 마련된 그늘 자리도 있거든요. 여러분들 각 근처에 오셔가지고 제 기타 연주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리고요.
네. 감사합니다. 이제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 텐데 일단은 연주 시작하고 바로 다음 곡, 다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 곡으로는요, 조금 신나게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제가 어렸을 때 유행했던 만화가 있는데요. 쾌걸근육맨이라는 만화인데 아마 어르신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유정석 씨가 부르는 질풍가도라는 곡을 한번 짧게 연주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곡은 제가 최근에 연습을 했는데요. 굉장히 신나는 곡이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자신 있게 연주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곡으로 질풍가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잘 들어주세요.
다시 한번
네, 굉장히 짧은